헌법재판소에서 통합진보당을 해산 선고한 것은 2013년 12월 19일이고 이석기 의원에 대한 내란 사건의 대법원 판결은 그 이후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법원 판결 전에 정당 해산 먼저 됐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내란 음모 일부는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당이 해산됐습니다. 정당 대표나 주요 당직자 등의 공식적인 발언 그리고 어떤 당원들의 행위 이런 것들이 정당의 목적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그러면 정당 대표가 아니라 정당에서 배출한 대통령 내란을 저질렀습니다. 국회의원 한 명이 내란 일부는 무죄까지 나왔는데 그 당의 당대표 선거에 개입해서 당대표를 좌지우지했습니다. 공천에도 개입해요. 특히 22대 총선에 개입했다라는 의혹으로 특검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 당에서 배출했던 대통령의 내란 수괴가 그 당을 완전히 장악해서 내란 정당으로 만든 것입니다. 말씀드린 이 구조만으로도 내란 정당입니다. 부인할 길이 없어요. 당시 정세를 전쟁 국면으로 인식하고 수장인 이석기 의원의 주도하에 전쟁 발발 시 북한에 동조하여 대한민국 국가기관 시설의 파괴, 무기 제조 및 탈취, 통신 교란 등 폭력을 실행하고자 했다. 정당 해산 사유예요. 현직 대통령이 뭘 했습니까? 그 당시에 국민의힘 맨날 뭐라고 했어요? 하이브리드 전쟁이래요. 전쟁 시기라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북한의 전쟁 군사 도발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국회 계엄군을 보내서 국회의원들 끌고 가서 수장시키려고 하고 수거하려고 하고 사람들 죽이려고 한 것 아닙니까? 1심 판결 볼 것도 없이 내란 정당 해산 심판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과거 통진당보다 심각한 국민의힘 정당 해산 심판해야죠.